서울 동대문구에 위치한 서울바이오허브입니다. 바이오 의료 분야 창업기업을 발굴하고 육성하기 위한 플랫폼으로 지난 2017년 서울시가 설립했습니다. 현재 30여 개 스타트업이 입주해 있습니다. 이 입주 업체는 생체 흡수성 금속 소재인 마그네슘을 활용한 피부 관리용 패치를 세계 최초로 개발했습니다. 마그네슘으로 만든 마이크로 니들이 패치 형태로 만들어져 간단히 부착하는 것만으로 화장품의 피부 속 흡수율을 높입니다. 현재 국내 시장 진출에 성공해 좋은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앞으로는 바이오허브의 네트워크를 활용해 다른 융합 제품을 상용화하고 이를 바탕으로 해외로 진출하는 게 목표입니다.
그리고 같이 입주해 있는 입주 기업끼리 이제 상호 협력할 수 있는 그 플랫폼 역할을 한다는 게 저에게는 아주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각광받고 있는 뷰티 디바이스 쪽이랑 같이 합쳐서 플랫폼 형태의 디바이스로 이제 진출할 계획을 갖고 있고, 국내뿐만 아니라 이제 해외 쪽으로도 진출을 지금 계획하고 있습니다.
바이오 기업들이 모인 특성을 살려 올해 연구 실험 공간도 새롭게 만들어졌습니다. 업체들은 기본적인 사무실 외에도 고가의 실험 장비나 시제품 제작에 필요한 3D 프린터 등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가장 큰 강점으로 내세울 수 있는 건 바로 네트워크 활성화를 위한 오픈 이노베이션. 이곳에서는 스타트업들이 국내 기업이나 기관뿐 아니라 글로벌 기업과도 협력할 수 있도록 생태계가 조성됐습니다.
바이오 스타트업들이 지속적으로 성장을 하기 위해서는 글로벌로 진출을 해야 됩니다. 지금 현재는 존슨앤존슨이나 노바티스 같은 글로벌 기업을 유치해서 이들 스타트업들과 협력할 수 있는 환경을 구축해 놓은 상태입니다.
서울 바이오허브가 바이오 창업의 거점으로 자리매김하는 건 물론 창업 혁신을 선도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스타트업 육성과 함께 인근 대학과 연구기관, 병원 등의 인프라와 협력관계 구축을 통해 국내 바이오 기업을 성장시켜 나간다는 계획입니다. 채널i 산업뉴스 이창수입니다.